왜 악한 사람이 저리도 잘 살까요? 왜 착한 사람은 자꾸만 고통을 당하나요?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자주 착하게 살았더니 망했다 말합니다. 정직하게 살았더니 손해만 봤다고. 그리고 그들은 다시는 착하게 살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나는 그런 말이 참으로 마음이 아픕니다. 악한 자가 지금 웃고 있다면 그건 오래전 그가 지었던 작은 선업의 과보일 뿐입니다. 작은 선행 하나, 가난한 이를 돕던 손길 하나, 고통 속에서 참았던 한숨 하나가 지금의 넉넉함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그건 축복이 아닙니다. 지나가는 바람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가 지금 악한 이유는 그 본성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그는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랐고 세상을 믿지 못했고 고통을 감추려다 남을 짓밟는 법을 배웠으니까요. 그는 벌써부터 마음이 병들어 있었습니다. 불쌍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상처에서 시작됩니다. 그 상처를 품고 기도하는 이는 부처가 되고 그 상처를 들고 칼로 바꾸는 이는 악마가 됩니다. 그는 자신의 괴로움을 이길 방법을 몰랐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착한 사람은 왜 고통받을까요? 당신은 지금 업의 매듭을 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괴로움은 벌이 아니라 정화입니다. 한 인생, 두 인생, 오랜 세월 이어진 업보가 지금 그대의 눈물로 씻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괴로워하지 마십시오. 비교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지금 진흙 속에서 가장 향기로운 연꽃으로 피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악한 자의 부귀는 끝이 있는 그림자고 선한 자의 고통은 끝이 없는 빛이 될 것입니다. 나는 압니다. 당신의 눈물은 언젠가 온 세상을 적실 연민이 될 것을. 지금 괴로운 당신이야말로 가장 귀한 사람입니다. 당신의 선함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당신의 관심은 부처님 말씀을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의 마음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